선수님, 이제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마지막까지 파이팅!
연막 무슨? 근데 유키 세다.
아군이 킬 점수를 획득하는데 오, 우리 팀 상당히 잘해주고 있는데요? 아군이 킬 점수를 획득하는데
폭발하니까.
선수님, 곧 최종 안전지대가 시작됩니다.
하하하하하하하하. 아야 하트를 드리겠습니다. 어, 막공구 뚫는 거 힘들었다. 침착하게 잘 뚫었네, 우리 팀. 안녕. 나 이리 해야 돼. 이터널 리턴 지금 유튜브에 올릴 소스가 부족해. 책임 없는 실크송으로 소스가 떨어졌어요.
Tension up.
아, 완치즈를 tension up 고맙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사랑합니다.
한동그라미 옛날엔 만원 리액션으로 zero to twerking 경찰의 코스프레 때가 그립다.
그럴 때가 있었지.
우리 친구지. 다 친구야. 이터, 데미, 미스릴 다 동급임.
형 실버는?
<laughs> 아니 실버는 장난치지 마. 실버 아니잖아 너. 실버 입장료 있어? 실버도 점수가 까요? 아, 몰라서 물어보는 거임. 삼십오 점 까인다고? 마이너스 이십 점? 야, 마이너스 이십 점이면은 음 다이아 인권 있죠. 아, 내가 언제 인권이 없다 그랬어. 나 모든 유저는 인권이 있지. 난 그냥 입장료 궁금해서 물어본 건데 갑자기 왜 인권, 인권을. 오늘 일찍 키셨네요.
아담한 게 나쁘진 않네.
일찍 일어난 새가 먹이를 먹는 법.
겉모습은
점수를 올리기 위해서 일찍 켰습니다. 일찍 일어나면 점수를 올릴 수 있음.
꽤 아프게 있어. 목에 다
오, 나이스. 우리 팀이 킬 포인트 획득에
점수도 올리고 돈도 벌고 이리 갓겜인들.
아니 왜 계속 쫓기고 있는 거야 마코스는? 아유 만치즈 고맙습니다. 일이 갓겜이네. 어.
마음에 드는군.
민생지원금 남은 돈 한동 줘야지.
우리가 갈 수 있는 길은 한 군데가 아니죠.
아, 고맙습니다.
잘 살피고 작은 소리에도
한동 경제 살려주시네. 아니 오만 치즈 뭐야.
뜻대로 하지.
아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아담한 게 나쁘진 않네.
오늘따라 이십 년 정도 젊어 보여요.
어어어 뭐야 뭐야 뭐야.
다음은 어디지? 다음.
금지구역을 체크할 시간입니다. 지도를 넓게 펴시고 올바른 계획을 수립하세요.
이십 년 젊으면은 아! 이게 안 돼?
목이
아니 이 정도면은 저거 공중에서 날아가다가 더블유 맞고 다시 내려와서 착지할 그 정도의 높이였는데?
꽤 아플 텐데. 조준. 무기는 충분해.
아니 왜 다른 애들한테 가서 죽었어? 아니 아 세 팀 남았잖아. 한동님 왜 tension up 되셨나요? 그건 어제 방송을 너무 재미없게 해가지고 방송인으로서의 책임감과 도덕적 의무를 다시 한번 리마인드하기 위해. 아니 뭘 편집자한테 혼나.
장갑을 끼군요.
방송인으로서 귀감을 보여주려면 공게임을 해야 된다고? 아니 나 근데 공... 오!
각자의 작전 수행 능력을 시간 팀을 위해 여러분들 힘내보세요.
<laughs> 뭐 기습을 해? 바로 피스메이커.
오, 나이스. 우리 팀이 킬 포인트 획득에 성공했습니다.
아이 아이 스킬을 다 못 맞추는데?
우리 팀 플레이어가 상대방을 루미아 섬에 단 세 팀만이 최종 생존만 생각하세요.
아르다답게 관문으로 어떻게 들어온지 아세요?
꽤 아플
아니, 삼근딜 너무 무서워 요즘에. 원래 삼근딜 조합이 만만했는데 요즘에 너무 무서워.
피해.
어, 아싸? 못 뺐다.
최고를 보여.
조졌다.
시간이 아까워. 다음.
안돼, 일 등이. 어? 엘레나야! 기회를 주는데?
최고를 보여.
야야야야야. 어, 망했다.
목이
안돼! 아이고, 까비오.
의미 없는 성과네.
하이드. 일 등 못해서 텐션 떨어졌어.
자, 자, 새로운 실험이 시작되었습니다. 이젠 못 돌이켜요. 맞서 싸워, 그리고 이겨.
제법 괜찮다고 생각하오. 처음 보는 물건이.
아니, 양보해주려고 안 먹고 있었는데 이 사람도 똑같은 생각이었나?
벗어나.
아니, 서로 안 먹어.
잠깐 눈을 감는 것 기도를 드리기 위함이었다.
아니, 루트 견제 뭐야?
지키지 않는 쓸데없는 욕심은 부리지 않는 게 좋다.
너 뭐냐?
희생 잊지 않겠으게 믿기지 않을 만큼
아야, 또 사람 괴롭힌다 이거.
벗어나지.
오, 나이스. 우리 팀이 킬 포인트 획득에 성공했습니다. 오, 나이스. 우리 팀이
영원한 안식을 쏘아줘.
자히르는 항상 언제나 암기가 안 되었어.
쏘아줘.
오, 와우. 뭐야, 뭐야, 뭐야?
오, 나이스. 우리 팀이 킬 포인트 획득에 성공했습니다.
뭐야?
오, 나이스.
아니, 이거 아야 버프가 시급해 보이는데? 님들은 저런 아야가 불쌍하지도 않으세요?
벗어나지.
근데 불쌍한 거랑 죽이는 거랑은 별개지.
잠깐 눈을 감는 기도를 드리기 위함.
아, 저게 안 죽냐? 나이스.
오, 나이스.
오케이, 우리만 이득 봤죠?
킬 포인트 획득에 성공했습니다.
게이득.
더 할 수 있잖아. 보여줘.
영원한 벗어날 수 없을 것이다. 쏟아 벗어날 수 없을 것이다. 쏟아 벗어날 수 없을 것이다.
저.
벗어날 수 없을
멈춰있을 시간이 없어요. 탁월한
와, 한대 지렸는데?
오, 나이스. 우리 팀이 킬 포인트 획득에 성공했습니다. 오, 왔어.
점수가 떨어지니까 잘하는 사람 만난다고?
이제 final match 최종
드디어 일 등을 하는 건가, 나도? 버스 달다.
안전지대가 펼쳐졌습니다.
잘 먹을게.
할 수 있다.
벗어날 수 없을 것이다.
아이고. 어? 야! 이게 안 죽어? 쉴드? 어! 아!
아직 아쉬울 뿐이요.
아, 이거 황따 줄걸. 발목 돌리기 전문 한동그라미. 잘하는 하트 올라오지 말라고 사다리 걷어차기? 저 그런 적 없습니다. 어? 이렘 한 판 하기 좋다. 이렘은 그냥 플레이가 재미있음. 이렘 순수 재미임.
방금 그 말, 날 좋아한다는 거죠?
이렘은 또 손에 잘 맞아가지고 중수 전용 쿠티 뚱렘, 고수 전용 안가 뚱렘. 왜 다 뚱렘인 거야? 나는 초고수인데? 초고수 전용 없나? 아니, 이렘 한 판 하기 미션 이거 왜 이렇게 해자임? 우승하기 미션이면 못 깨겠다고?
잠시 후 실험을 재개하도록 헤데렘폰에게 모든 영광을.
이번 판 우승할게.
싸워! 그리고 이겨!
저는 돈에 양심을 팔지 않습니다. 이런 미션 하지 않아요.
좋아. 그 느낌 그대로. 마음에 들어요?
아야가 비앙카도 아니고 삼억 삼천은 아니지.
아야 본 못생겼다고 아기.
선입금을 해버리면 어떡해.
그런 선물이에요. 많은 걸 배웠어요.
이건 반칙이잖아.
이제 출근 전이에요?
오, 나이스. 우리 팀이 최고의 기록에 성공했습니다.
경고하오. 한동그라미 우심피콘을 줄이지 않으면 당신은 죽소.
모든 내 살아있다는 사람.
현명한 판단 기대.
아, 아, 아! 아, 일단 선입금을 받았으니까 말은 해야 되는데.
왜요?
아야콘
다행히 우리 팀의 플레이어가 돌아왔습니다.
여기는 조용히 지나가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재정비할 수 있도록.
차마 말할 수가 없다.
농담이에요.
너무 미안하다.
이게 여긴 내 영역이에요.
아야 이쁜데 왜 없다?
<laughs> 리얼. 아니, 뭘 좀 아시네.
아야 못생겼는데 왜 엇박.
다행히 우리 팀의 플레이어가 돌아왔습니다.
아니, 억바가 뭐예요?
재정비할 수 있도록.
나 억바라는 말을 모르겠어.
다행히 금지구역을 체크하시기
와, 뭐야! 아, 십만 치즈를.
마세요.
아야 이쁘다니까?
어, 아, 고맙습니다. 그치. 저, 저 말엔 아무도 반박 못해, 이제.
라면 기뻐하겠죠?
정답이다, 이게, 저게.
못생겼다는 패배를 인정합니다.
패배를 인정할 줄 아는 사람 멋있습니다.
조금 부끄러운데.
아니, 클로에야!
오, 나이스.
와, 진짜 피도 눈물도 없구나, 너는.
저 소리 나는 물고기도
자기 팀 탱커를 이렇게 버려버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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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쟤네 돈 아직 못 썼던데.
익숙해진 것 같네요.
싸우면 이기지 않을까요?
어쩌면 저 소질 있나 봐요. 좋아해 줄 애정 표현이 과격한 사람은
반가운 소식. 앞으로
클로에 일로 와이!
뭐랄
내가 일레븐이 복수를 해준 거임. 그쵸, 일레븐도 천국에서 기뻐할 거예요. 나는 안 죽지. 나 이번 판 일 등 한다니까?
타겟에 접촉하기 이제 좀 익숙해진 것 같네요.
Flare gun. 뭐야? 고양이 존나 뚱뚱하네. 너도. 한동 존나 잘생겼네. 너도.
일어날래?
와, 대박.
저 뭐 있어요?
아이구야.
이 반가운 소식. 앞으로 쭉 이어져야겠죠? 믿고 있었다고. 친구야, 더 할 수 있잖아.
우리 에키온 현타.
보여줘. 오, 나이스. 우리 팀이 최고의 기록에 성공했습니다.
오오오.
우리 팀 플레이어가 때려눕히기
오오오. 오, 멋있어, 멋있어. 멋있어, 에키온.
내가 아니죠. 그래도 주변 잘 살피고 작은 소리에도 집중.
싸운다, 싸운다.
냐옹!
삶이 죽은 것처럼 하니.
마음이에요.
오, 나이스. 우리 팀이 킬 포인트 획득에 성공했습니다.
아이고, 케이크
믿고 있었다고. 친구야, 더 할 수 있잖아. 보여줘. 절반의 팀이 루미아 섬을 떠났군요.
음, 안 들어가, 안 들어가.
끝까지 최선을 다해주세요.
선물이에요.
허승.
선물이에요.
슈트반. 일로 와, 그냥, 어? 쇼이치! 평범한 회사원입니다. 슉슉슉.
오, 나이스. 우리 팀이 킬 포인트 획득에 성공했습니다.
탈출한다.
우리 팀 플레이어, 우리 팀이 킬 포인트 획득에 성공했습니다. 우리 팀 플레이어가 상대방을
자, 받아요. 이 정도면 충분히 본 것 같아요. 지금부터 타겟을 발탁하겠습니다. 선물이에요. 시끌벅적한 게 더 어울리는
현우로 쇼이치랑 일 대일을 걸면 안 되지.
오, 나이스. 우리 팀이 킬 포인트 획득에
아, 드디어 일 등 하네, 어? 드디어, 어? 야, 와. 이거 몇 판만이야, 몇 판만. 응? 이게 어려워, 얘들아?
치.
일 등이 어려워? 어?
여기는 목표 달성 완료.
일 등이 어려워? 어려워? 난 어려워.
솔직히 쇼이치 에키온이 캐리했다고 생각해요.
조용해. 아니, 어떻게 마지막에 이 대 삼이어도 이겨요. 제가 혼자서 그 쇼이치랑 현우는 쇼이치가 질 수가 없는 매치업이라 거기 일 대일 하게 냅두고 이제 테오 버니스 맡고 있었는데 에키온이 다 했다고? 어쩔 수 없지 그럼. 버스 타는 것도 실력이지. 한 잔에.
준비됐어? 그럼 가자.
박치기 들어가자.
아군이 공격에 성공했습니다. 정말 다행이에요.
무슨 일이냐 이거? 박치기 하면 우리가 제일 강하지.
오, 나이스. 우리 팀이 킬 포인트 획득에 성공했습니다.
<laughs>
봤어요.
오, 나이스. 우리 팀이 킬 포인트 획득에 성공했습니다.
어, 뭐야? <laughs> 나이스.
오, 나이스. 킬 포인트 획득에 성공했습니다.
아, 좋아요!
그 플레이어가 상대방을 때려눕히기 시작.
현우 오빠 멋있다.
이런 데서 자면 안 돼요. 네, 저는 말을 잘 들으니까요.
네. 저는 말을 잘 들으니까요.
어딜 자꾸 가라는?
아까 봤는데 좀 정말 대단해요.
우리가 갈 수 있는 길은 내가 아니죠. 그래도 주변 잘 살피고 작은 소리에도 집중.
시원하구만.
믿고 있었다고. 친구야, 더 할 수 있잖아. 보여줘. 이 반가운 소식 앞으로 쭉 이어져야겠죠?
뭐야.
지도를 넓게 펴시고 또 다른 계획을 수립하세요.
오, 나딘 궁을 썼는데.
나는
먹었냐? 키아라 화났어, 키아라 화났어.
오, 나이스. 킬 포인트를 획득에 성공했습니다. 와우, 있어, 있어.
<laughs> 키아라 화 잔뜩 나는데?
활동 완료합니다.
왜 안 놓치지?
<laughs>
오, 나이스. 우리 팀이
나요, 현우. <laughs> 나쁜 추노 들어가자! 어디 갔어, 어디 갔어?
쫓아가는 거야? 너무해.
죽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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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어. <laughs> 우리 금고 박살 났는데?
오, 이 반가운 소식 앞으로 쭉 이어져야겠죠?
<laughs>
와우!
아기는 없어. 아마.
아기는 없어. 아니, 현우 잘하는데? 우리 근딜들 잘하네. 우리 근딜 오빠들 아주 좋아. 칼라, 에이든, 에스텔.
딱히 추억이라고 부를 게 있나?
오, 비장, 비장, 비장! 나 금고! 살 수 있나, 현우?
우리가 갈 수 있는 길은 한 군데가 아니죠.
오! Oh my god!
그래도 주변 잘 살피고.
터져버렸네.